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티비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중요한 군사무기 관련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대만이 바이든 시대 때는 정말 바이든이 마치 중국이 대만을 침공해 주기를 바라는 것처럼 대만을 정말 뭐 무기 공급 끊어버리고 지원 안 해줬는데, 트럼프 시대가 되니까 대만과 미국의 무기 공급 그리고 공동 제작, 공동 개발 이런 것들이 아주 그냥 뭐 봇물이 터졌습니다. 자, 그래서 이 대만이 미국 기업과 정말 대단한 걸 개발합니다. 대만 해협을 건너는 중국 함대들 큰일 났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가지 단신 먼저 보겠습니다. 프랑스의 항공기 제작업체죠. 닷쏘, 라팔 만드는 회사입니다. 닷쏘가 FCAS, 그러니까 육 세대 전투기 단독 개발 가능하다. 독일 니들 그냥 알아서 해라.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여기서부터 인도는 두 개에서 일곱 개 비행대 규모의 Su-57 전투기를 대량으로 도입하는 방안을 검토한다 라는 소식까지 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독일이 스페인과 함께 차세대 전투기 공동개발 프로젝트인 에프카스에서 탈퇴하려는 움직임을 보이면서 프랑스 정부가 다급히 협상에 나선 가운데 모든 문제의 근원인 프랑스 닷쏘가 또 돌발 행동에 나섰습니다. 에릭 트라피에 닷쏘 항공 최고 경영자가 에이에프피 통신과 인터뷰를 갖고 독일 측 파트너 에어버스, 스페인 측 파트너인 인드라의 도움 없이도 독자적으로 전투기 개발과 제작이 가능하다고 발언해 독일과 스페인의 속을 긁고 있습니다. 기존 공대공 미사일의 사거리를 비약적으로 늘려주는 전투기 탑재 미사일 발사 드론 롱샷의 최신 렌더링 이미지가 공개되었습니다. 롱샷 프로그램 주 사업자인 제네럴 아토믹스가 롱샷과 관련한 새로운 정보들을 공개했는데, 롱샷은 내년 첫 비행을 앞두고 풍동 실험을 진행 중이며 전투기는 물론 폭격기와 수송기에도 탑재될 수 있다는 정보가 공개되었습니다. 미군이 저가형 소형 순항미사일로 대량 도입할 예정인 블랙 애로우가 최근 비행 실험에서 사백 해리, 약 칠백사십 킬로미터의 사거리를 구현하는 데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미 공군의 특수전 지원기 스카이레이더 투와 엠큐 나인 리퍼, 에이씨 백삼십 등에 통합될 예정인 블랙 애로우는 크기는 매버릭 미사일 정도지만 압도적인 사거리 우위를 갖고 있어 적 방공망 사거리 밖에서 정밀 타격을 가할 수 있는 무기로 대량 배치될 예정입니다. 독일이 기존의 작센급 방공호위함을 대체하기 위해 이천삼십삼 년부터 도입할 예정인 F 일이칠형 호위함 도입 계획을 두 배로 늘렸습니다. 당초 계획은 네 척 확정에 한 척 옵션이었는데 이 계획을 확대해 여덟 척을 도입하는 방안이 거의 확정돼 독일 해군의 함대가 크게 늘어날 것이라고 현지 언론이 전했습니다.
최근 테자스 마크 원 에이 전투기 구십칠 대 도입을 확정하고 백십사 대의 라팔 스탠다드 에프 포 도입을 추진 중인 인도가 이와 별개로 러시아에서 수호이 오십칠을 긴급 도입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는 소식입니다. 최소 두 개, 최대 일곱 개 비행대를 기술 도입 형태로 도입하는 안을 러시아와 협상 중인데 그렇게 심각한 군수 지원 문제를 수십 년째 겪으면서도 또 전투기 백화점을 차리려는 인도, 도대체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습니다. 네, 자, 닷쏘. 닷쏘가 라팔 전투기, 미라지 전투기 만드는 회사죠. 어, 자기네들은 레이더부터 어, 모든 것을, 엔진까지 모든 것을 다 만든다. 그러니까 FCAS, 즉 육 세대 전투기 개발하는데 뭐 스페인, 인드라, 그리고 독일의 에어버스 니들은 그렇게 토탈 패키지가 안 되지 않느냐. 그러니까 니들은 돈 우리하고 똑같이 대고, 그리고 우리가 생산을 팔십 퍼센트 맡는다. 그게 맞지 않냐? 이렇게 주장하니까 독일이 도저히 안 돼서 그냥 협상판 엎어버렸죠. 그래서 스페인, 야, 니들도 우리와 같이 가자. 자, 이렇게 해서 따로 우리가 그냥 우리 두 나라가 만들든지 아니면은 스웨덴, 스웨덴도 어, 지캡, 그러니까 영국하고 같이 하려고 하다가 떨어져 나왔죠. 그러니까 스웨덴하고 같이 합치든지, 어, 스웨덴도 사브, 어, 전투기들 있으니까, 어, 같이 합치든지 해서 그렇게 하자. 어, 이렇게 나섰죠. 그러니까 돈을 대야 되는 프랑스 정부는 큰일 났죠. 그래서 독일에 아니 그러지 말고 다시 생각해봐 라고 말리고 나섰는데 정작 이 닷쏘 항공은 전혀 답답한 것이 없습니다. 왜? 어차피 육 세대 전투기는 개발할 것이고 만약에 협동 개발해서 팔십 퍼센트 먹으나 그냥 혼자 해서 백 퍼센트 먹으나 이게 더 낫지 않냐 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정말 기가 차죠. 왜? 내 돈 아니니까. 자, 프랑스가 지금 좌파 정부가 너무나 오랫동안 집권을 하면서 완전히 퍼주기 어마어마하게 했죠. 프랑스의 국가 부채가 지디피 대비 백십오 퍼센트, 무려 우리 돈으로 오천육백이십일조 원. 우리 한국이 저, 지금 현재 천이백십이조 원의 국가 부채인데 여기 우리 다섯 배입니다. 다섯 배. 기가 차죠. 어, 이렇게 그냥 정부 돈을 그냥 뭐, 아이고, 내 돈이냐, 뭐 그냥 먹자. 어, 이러고 있으니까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은데요. 아무튼 뭐 이 프랑스의 민낯을 한 번 더 본 것 같고, 독일 알아서 해라 그러니까 아마 알아서 할 것 같습니다. 자, 미국의 제네럴 아토믹스사가 롱샷, 어, 최신, 에, 씨지를 공개를 했는데요. 자, 여기 에프 십오 전투기가 롱샷, 어, 달고 지금 날아가고 있습니다. 여기 좀 잘 안 보이는데, 예, 여기 동체 옆에 일 번 pylon, 날개 일 번 pylon에 원래 여기다가 보조 연료 탱크 다는 자리인데 여기 지금 이쪽에 한 발, 이쪽에 한 발 해서 두 발의 롱샷을 달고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암람 공대공 미사일 두 발 있죠. 이 암람을 이 롱샷 안에 두 발을 집어넣는 거예요. 여기는 에프 십오는 이 암람을 직렬 형식으로 지금 두 발을 어, 이렇게 이렇게 해놨는데, 이 롱샷은 암람을 병렬 형식으로 어, 이렇게 side by side로 어, 집어넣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발사합니다. 자, 발사했죠. 여기 조그맣게 있는데 발사해서 제가 해보니까 어, 수백 마일 먼저 간다. 아, 수백 마일. 수백 마일 먼저 가서 거기서 뚜껑을 열고 암람 미사일 발사한다. 그러면 암람 지금 현재 디 쓰리 같은 경우에 이백 킬로미터 이상 가죠. 근데 수백 마일이라고 하니까 수백 마일이면 한 천 킬로미터까지 가는 겁니다. 이를테면 최대. 그래서 천 킬로미터 정도까지 이 공대공 이 능력이 되는 것이다. 정말 엄청난데요. 자, 이런 롱샷. 근데 이거 에프 십오 전투기만 하냐? 아니다. 아, 이렇게 수송기, 씨 십칠 수송기, 그리고 씨 백삼십 수송기에도 집어넣는다. 그래서 여기 바로 이제 Rapid Dragon 시스템 아니겠습니까? 이 Rapid Dragon 시스템으로 제즘 이알 공대지 미사일 날려보내는데, 공대지 미사일도 날리고 이렇게 공대공인 롱샷도 날린다. 자, 지금 이거 보면 롱샷이 지금 떼거지로 날아가고 있죠. 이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 예를 들어서 중국의 스트라이크 패키지가 대규모로 공격해 들어올 때 그걸 이제 미리 씨 십칠 수송기, 씨 십칠 수송기에 이거 아홉 발 들어가는 이 바레트 세 개 들어갑니다. 그러면 최대 스물일곱 발 집어넣죠. 그리고 씨 백삼십 수송기 거기다가는 여섯 발 들어가는 이 바레트 두 개 집어넣습니다. 열두 발 넣죠. 자, 그렇게 해서 대규모로 날려보내서 수백 마일, 그러니까 뭐 그게 칠백 킬로미터든지 팔백 킬로미터든지 수백 마일 날아가서 거기에서 조기경보기, 위성 이런 것들로 데이터 링크로 그냥 표적을 지정해 주는 겁니다. 그러면 거기서 쫙 벌리고 다시 암람 미사일 두 발씩 쫙 쏘는 거죠. 그래서 중국의 대규모 스트라이크 패키지가 쫙 몰려오면 먼저 얘들을 보내서 중국의 이 전투기들을 격추하고, 그리고 어, 살아서 들어오는 것들은 이제 아군 전투기들이 가서 하나하나 사냥하고, 뭐 이런 전술을 하려는 것 같은데 <laughs> 정말 대단합니다. 자, 그런 게 또 있어요, 여기. 자, 소형 순항미사일 블랙 애로우인데 어, 최대 사거리를 입증했다라는 건데요. 아주 값싸게 만드는 미사일이다라는 건데요. 여기에 덩치는 매버릭, 그러니까 전투기에 다는 매버릭 미사일 있죠. 우리 에프에이 오십에도 매버릭 장착하는데 한 사십 킬로미터 날아가는 공대지 미사일이죠. 그런데 덩치는 매버릭만 한데 사거리가 무려 칠백사십 킬로미터.
덩치는 매버릭만 한데 거의 뭐 매버릭의 스무 배 정도를 날아가죠. 위력은 당연히 좀 적겠고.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디다 장착하냐? 자, 일단은 스카이레이더 투, 그러니까 특수전 지원기입니다. 어, 사인승 농약 뿌리는 거, 거기다가 이제 에, 지금 특수전용으로 하는데 거기다가 장착한다. 그 말은 특수전 지원용으로 쓰겠다. 그리고 엠큐 나인 리퍼, 또 이런 것도 어떤 겁니까? 뭐 중동이나 이런 데서 테러리스트 수장들, 어, 이런 거 암살할 때 쓰죠. 뭐 그런 거. 또 에이씨 백삼십, 이것도 특수전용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특수전용으로 쓰겠다. 왜냐? 위력은 좀 약할 거니까. 어, 그런 미사일을 지금 또 아주 싸게 개발 중이다라는 거고요. 자, 독일이 현재는 작센급 방공호위함 네 척 있는데, 자, 이걸, 어, 이지스, 스파이 식스가 장착된 이지스 구축함으로 대체한다. 네 척 플러스 일, 플러스 일은 뭐냐? 써보고 좋으면 옵션 한 척. 자, 이렇게 했는데 지금 이제 국방비를 급증시키죠, 유럽이. 그래서 야, 국방비 급증시키는데 너도 나도 지금 예산 좀 더 내봐봐. 어, 돈 써야 되잖아. 이렇게 하니까 이제 해군이 쳐요. 우리는요, 방공함 기왕이면 여덟 척 하죠. 왜? 자기들이 이제 발트에 담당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덟 척 하죠. 자, 이렇게 돼서 작센보다 두 배의 그런 방공함을 가지게 된다. 근데 이것만 하면 또 이제 약하죠. 왜냐? 이 스펙을 보면 이 F 일이칠이 한 만 톤 정도 배수량인데 SPY-6 장착해요. 그럼 다, 이 레이더는 굉장히 좋아요. 그런데 여기다가 마크 사십일 수직 발사관 육십사 셀, 그게 적죠? 우리 세종대왕함이나 정조대왕에 비하면 적죠? 여기다가 뭐, 어, SM-2, SM-3, 예, 또 SM-6, 뭐 PAC-3 MSE 이런 거, 토마호크 이런 거 막, 예, 안분해서 넣으면 몇 발 안 되죠. 그러니까 독일은 arsenal ship 열여덟 척을 만들어서 이 에프 백이십칠하고 유무인 복합 전투를 하겠다. 거기서 쏘아보내는 미사일들, arsenal ship이니까 대량으로 쏘아보내고 여기에서 이 훌륭한 이 이지스 레이더 전투체계로 유도하고 지시하고, 어, 이렇게 발트해를 지키겠다라는 건데, 네, 계획 잘 잡은 것 같습니다. 자, 인도가 파키스탄이 제이 삼십오 중국 스텔스 전투기를 도입한다는 소식이 있으니까, 그게 지금 뭐, 어, 맞다 안 맞다 뭐 이렇게 설은 좀 있지만 어쨌든 그런 소식이 있으니까, 야, 이거 우리 진짜 지겠다. 우리도 스텔스 전투기 있어야 돼 해서 수호이 오십칠 러시아제 스텔스 전투기를 대량 도입한다. 두 개에서 일곱 개 비행대.
이 인도의 한 개 비행대 규모가 열여섯 대에서 열여덟 대, 그러니까 최소 두 개 비행대 중에서도 또 최소 수량에서 열여섯 대로 보면 최소 서른두 대, 그래서 일곱 개 비행대 하면 최대 백이십육 대 수호이 오십칠을 한다라는 건데, 요건 다른 사업과 별개다. 그러니까 테자스 마크 원 에이 추가로 한다, 뭐 테자스 마크 투 추가로 한다, 이거 또 라팔 공군에서는 지금 아니야 우리는 라팔 사주세요, 그거와 다 별개로 그냥 추가로 이걸 한다라는 건데, 네, 또 전투기 백화점 또 차려서 후속 군수 지원 아주 어렵게 하려는 모양인데, 그렇게 되면 이제 앞으로 인도는 전투기가 몇 가지가 되냐? 테자스 마크 원 에이, 테자스 마크 투, 에이엠씨에이, 테드비에프, 라팔, 수호이 삼십 엠케이아이, 그리고 수호이 오십칠. 네, 백화점 차려서 후속 군수 지원 굉장히 어렵게 스스로 만들고 있는 인도입니다. 자, 주요 소식 보겠습니다. 지난 구월 초 디펜스 브리핑을 통해 대만이 미국과 손잡고 무인 공중표적기를 기반으로 장거리 자폭 드론을 개발 중이라는 소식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개발 주관기관인 대만 중산과학기술연구소와 미국 크라토스사가 이 자폭 드론의 대략적인 제원과 용도를 공개했는데 중국에게 꽤 충격적인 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 대만 중산과학기술연구소와 미국 크라토스사가 공동으로 개발 중인 장거리 자폭 드론이 내년 초에 첫 비행에 나설 것이며 지상 표적은 물론 이동 표적 타격 능력까지 갖출 예정이라고 크라토스가 밝혔습니다. 스티브 펜들리 크라토스사 무인 시스템 부문 사장은 미 공군 및 우주군 협회의 컨퍼런스에 참석해 기자들과 가진 간담회에서 이른바 첸펑 포로 명명된 신형 장거리 자폭 드론의 디자인과 대략적인 성능을 처음으로 공개했습니다. 첸펑 포는 크라토스가 이천십구 년부터 생산 중인 엠큐엠 일칠팔 파이어젯 무인 표적기를 기반으로 개발되고 있는 장거리 자폭 드론인데요. 비행속도를 마하 영 점 육구에서 마하 영 점 팔 이상으로 올리고 최대 이륙 중량과 비행거리를 대폭 끌어올린 다목적 드론입니다. 크라토스는 첸펑 포가 이 미터에서 십 킬로미터에 이르는 고도에서 비행할 수 있고 삼십일 킬로그램의 탄두를 장착할 수 있는 것은 물론 전투기 수준인 마이너스 이 지에서 플러스 구 지까지 급기동을 할 수 있다고 밝혔는데요. 이 드론은 칠백에서 천 킬로미터 수준의 사거리를 가지고 있어 대만 해협은 전역은 물론 상하이 일대와 하이난다오 동부까지 타격할 수 있습니다. 첸펑 포에는 전자광학, 적외선 센서와 인공지능 시스템, 암호화된 데이터링크 시스템이 적용되는데요. 이에 따라 첸펑 포는 적의 전자전 공격으로부터 자유롭고 여러 대의 드론이 협력해 적의 방공 취약점을 찾아 돌입하는 치명적인 공격력을 구현할 예정입니다.
대만은 이 첸펑포를 대량으로 양산해 중국 함대에 대한 직접 공격 및 미끼 용도로 사용한다는 방침인데요. 최강의 대함미사일 LRASM의 하위 호환격인 첸펑포의 대량 배치가 이루어지면 대만을 위협하는 중국군에게 상당한 억제력으로 작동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이게 지금 이제 방산전시회에서 공개되고 있는데 첸펑 사, 미국의 크라토스 그리고 대만이 공동 개발한다 라는 건데, 이거 원형이 있어요. 원형은 바로 어, 미국의 엠큐엠 일칠팔이라고 하는 무인 표적기, 요걸 바탕으로 만든다. 자, 그래서 속도는 마 영 점 육팔, 영 점 육구에서 마 영 점 팔 이상으로 대폭 올리고 사거리를 훨씬 늘려서 칠백에서 천 킬로미터까지 늘리고 탄도 중량 삼십일 킬로그램. 그러니까 이거 한 방 쏴서 군함을 격침시키고 이러지는 못하겠죠. 군함에 데미지를 주겠죠. 어, 그래서 뭐 레이더를 맞춘다든지 통신장비를 맞춘다든지 이렇게 해서 데미지를 줘서 작전 능력을 떨어뜨리는 이런 용도로 쓰겠죠. 그러니까 사거리가 천 킬로미터 되니까 대만은 이걸 가지고 자, 이런 이제 구성도인데요. 어, 지금 이오아이알, 그래서 레이더로 상대를 찾는 게 아니고 이오아이알, 그러니까 전자광학, 그냥 카메라 렌즈죠. 그리고 적외선 이런 것들로 찾으니까 이건 패시브입니다. 그러니까 형상을 발견하지 못한다면 전파가 방사가 되지 않으니까 어, 적이 모르는 거죠. 그래서 이제 군함을 찾아 들어가고 에이아이가 장착되어 있으니까 자, 이렇게 양쪽에서 지금 이제 swarm 군집으로 들어가고 있다라는 뭐 그런 걸 보여주는 건데, 양쪽에서 들어갑니다. 야, 나는 이쪽으로 들어갈게. 넌 저쪽으로 들어가. 어디서 많이 듣던 소리죠. 바로 미국의 LRASM 스텔스 에이아이 대함 미사일이죠. 그 LRASM은 스텔스고 위력도 훨씬 강하고 돈도 훨씬 비싸고, 그런데 이건 스텔스는 아니고 어, 에이아이는 맞는데 가격은 싸고 위력은 약하고, 자, 이렇게 해서 이 하위 호환 버전을 값싸게 많이 만든다. 자, 그럼 어디 쓰냐? 중국이 침범하지 않습니까? 대만 해협을 대량으로 건너고 있죠. 여기 이제 먼저 쏘는 겁니다. 이거 먼저 쏴서 이 중국의 군함을 무력화시키고 또는 이 좀 약하게 만들고 뭐 이렇게 이제 데미지를 주는 거죠. 그리고 나서 그렇게 데미지를 대량으로 주고 나서 그러면 뭐, 어, 스텔스가 아니니까 요격도 많이 당할 것이고 또 요격하느라고 중국의 함대공 미사일들 소진도 시킬 것이고, 자, 이렇게 해서 중국의 전투력을 다운시킨 후에 그 다음에 이팔오, 이제 일팔오 이제 이거 날려보내고 이팔오 진짜, 어, 지대함 미사일, 함대함 미사일, 공대함 미사일 날려서 대만 해협에서 중국 함대를 경멸한다 라는 컨셉인데, 네, 잘하고 있습니다. 꼭 성공해서, 네, 전쟁에서 대만을 지킬 수 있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